사도 유아인.
언제부터 나를 세자로 생각하고 또 자식으로 생각했어.
사도의 유아인 축하드립니다.
뒤주에 갇힌 사도세자의 태극을 고통스럽고도 절박하게 표현해내며 진정성 있는 연기를 보여줬다는 좋은 평을 받았죠.
네, 베테랑에 이어서 사도까지 과연 유아인이 가진 한계는 어디일까요? 참 행복한 상상하게 만드는 배우네요. 남우주연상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유아인 씨 수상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이준익 감독님께서 이렇게 앞에 든든히 계셔 주시네요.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같이 후보에 오르신 선배님들을 면면을 보거나 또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시고 계신 위대한 영화인 선배님들과 함께 이 자리에 선다는 것만으로 굉장히 영광입니다. 저한테 대단한 능력이 있어서 이런 상을 받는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기회들이 있겠죠. 그리고 그런 기회를 만들어주신 이준익 감독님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항상 기회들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촌스러워지지 않고 떳떳한 자세로 저한테 주어진 그 기회, 그 무대를 꽉 채울 수 있도록 뜨겁게 연기하면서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사실 수상 소감으로 많이 논란이 되는 애라서 <laughs> 무슨 말을 해야 되나, 무슨 단어를 선택해야 되나 되게 혼란스러워요. 오늘 좀 그런 얘기 하고 싶었어요. 좀 저는 어린 배우였고 어릴 때 연기를 시작했었고 아직도 한참이나 어린 젊은 배우입니다. 여배우분들도 그렇지만 이 어린 젊은 배우들이 설 수 있는 더 많은 무대가 생겨나길 바라고 멋지게 이 청춘들이 영화계를 주름잡는 그런 날을 기대해 봅니다. 멋진 동료들이 많더라고요. <laughs> 꼭 그런 미래에 좋은 후배들을 만나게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네, 유아인 씨 축하드립니다.
네, 그럼 2016 춘사영화상 축하 공연을 만나보겠습니다. 어떤 공연인가요?
네, 이번에는 오카리나 연주인데요. 이혜영 회장님이라고 한국실용음악.